이제 사이아자필을 추천 양량대로 오이에 사용한 효과를 보겠습니다. 진딧물은 약제 처리한 작물에 대해 가해하기 시작했지만 약제 처리의 효과가 매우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여기 암컷이 있습니다. 해충의 행동이 매우 느리게 변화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가해는 아주 잠깐 동안일 뿐입니다. 그 후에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그 이후 며칠 후 완전히 죽을 때까지 성충이나 약충 진딧물이 가해하는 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진딧물이 식물체에 남아있으며 대부분의 다른 살충제처럼 잎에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이아자필을 처리하면 해충은 더 이상 섭식하지 못하며 그을음병을 일으키거나 번식을 하지 못합니다.
One of the interesting things about Cyazypyr is that it stops insect feeding very quickly, and this gives less chance for the disease to be vectored.
사이아자필에 대해 흥미로운 점은 해충의 섭식을 매우 빠르게 중단시키는 점입니다. 이로써 병이 전염될 기회가 줄어들게 됩니다.
So we know that there is a reduction of disease vectoring, and this has been seen widely on yield quality results that we've seen through using Cyazypyr in various countries around the world.
세계 여러 곳에서 수행한 사이아자필 시험에서 볼 수 있듯이 병의 매개가 줄어들므로써 수확량과 작물 품질이 변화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